자유한국당의 금도를 넘어선 정치공세에 말문이 막힙니다. 이채익 의원, 제정신입니까? 화성연쇄살인 사건은 10명의 무고한 여성들이 상상할 수조차 없는 끔찍하고 참혹한 방법으로 연쇄 살해돼 국민을 공분에 떨게 했으나 살인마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유가족은 지금도 천추의 한을 안고 가시지 않는 아픈 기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사건을 담당했던 수사경찰이 트라우마와 유가족에 대한 죄책감에 시달리다 세상을 떠나는 일도 있었습니다. 아직도 관련 수사경찰들이 분노로 치를 떨고 있을 정도로 최악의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이 사건에 대한 진실규명은 온 국민의 염원이기도 합니다. 이런 사건의 유력 용의자 공개를 두고 조국 물타기라 덮어씌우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28년에 걸쳐 관련 증거를 남김없이 보존하고 미제사건 전담반을 만들어 언젠가는 범죄자를 법의 심판대에 올리겠다는 일념으로 희대의 살인마를 추적해온 경찰에 칭찬과 격려는 못할 망정 경찰의 명예를 밟아 짓이기는 듯한 방자하고 몰지각한 발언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영면에 들지 못하고 아직도 구천을 떠돌고 있을 피해자들의 원혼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그놈의 얼굴이라도 봐야 한이 풀리겠다는 가족들의 피맺힌 절규를 조금이라도 고려했다면 이 의원의 발언은 도저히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의원의 비인간적이고 반인륜적인 몰지각한 발언이야말로 오히려 공작적 발상일 뿐만 아니라 유가족과 경찰관들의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행위와도 같습니다. 자유한국당 이채익 의원은 공감 능력이라곤 전혀 없는 자신의 망발에 대해 당장 유가족과 경찰 그리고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